자, 우리 오늘 심리 9번 요지 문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모르는 단어들이 좀 많이 체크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또 이걸 이겨내고 어떻게 답을 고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top achievers in every field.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뭐 성취자들, 성공하신 분들은 이해합니다. 뭐를요? That부터 끝까지라고요. 자, 말이 힘을 가지는데요. 어떤 힘을 가지냐면 condition our mind. 자, 우리 컨디션이라는 단어 뭐 낯익은 단어이긴 하지만 여기서 좀 해석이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체크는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뭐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대요, 말이. 그것을 이제 잘 이해한다. 자, 만약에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어리석어 라고 부른다면 마음은 does a subconscious web search in the word stupid. 자, and가 있고요. 뒤에 pulls up이 있는데 요걸 2번이라고 하고 1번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does밖에 자격이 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래서 이제 모한, 요거 모른다고 했으니까 모한 그런 web search, stupid라는 말에 대한 web search를 하고 그리고 a list of every stupid thing. 자, 여기 명사인데요. 뒤에 주어 동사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묶으세요. 묶으세요. 자, 여기까지 묶고 이렇게 묶은 것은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다. 예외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제껏 살면서 했던 그 모든 어리석은 행동의 리스트를 뭐 만들어낸다, 뭐 끌어낸다 이 정도로 추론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 나는 왜 이렇게 한심하지? 딱 이렇게 말을 하면 내 마음은 드드드드득 해서 내 인생에서 내가 했던 모든 한심한 행동들, 그것들을 찾아낸다라는 거야. 사실 아무리 위대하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살면서 어리석은 행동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그건 사람이 아니죠. 그죠? 그런 사람은 절대 있을 수가 없고 앞으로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한 달에 한 번? <laughs> 아니면 뭐 1년에 한 번 이것도 말이 안 되는데 우리 정말 1년에 한 번씩 어리석은 행동 아니면 한심한 행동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것도 뭐 보는 사람이나 느끼는 사람에 따라서 그 한심함의 정도도 차이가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행동을 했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1년에 한 번씩 뭐 30년 넘게 한다고 치면은 지금 나이가 뭐 선생님이 지금 20대 후반이니까 아, 왜 그래? <laughs> 그냥 좀 넘어가 주세요. 자, 선생님 나이가 40대니까. 자, 여기까지. 어쨌든, 뭐 30번 이상 했을 거 아니야. 1년에 한 번으로 잡아도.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죠. 어제도 어리석은 행동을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모든 search를 꺼내고 그것들만 막 모아가지고 나는 stupid한 인간, 한심한 인간이 되는 거야. 이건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제 SNS 하는 어떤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SNS를 자주 해. 그런데 특히 이제 자기가 1년에 2번, 여름, 뭐 겨울 이렇게 휴가를 갔을 때 그 휴가지에서 찍은 사진들을 많이 올리는 편인데 그 사진은 1년에 2번이라고 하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보통인 거잖아. 누구나 그 정도는 가잖아. 그런데 그 사진이 이렇게 모아져 있으니까 마치 맨날 여행만 다니는 인간같이 보이는 거야. 진짜 실제로도 그런 댓글들이 달리고요. 진짜 이렇게 사진만 딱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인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단 계속 읽어볼게요. Now you have the proof. 이제 당신은 증거를 가지게 된 거야. 어떤 증거? That you are stupid. 너가 이제 어리석은 인간이라는 증거를 가지게 된 거야. 그 모음집을 보다 보니까 아, 나 정말 어리석은 인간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you start acting that way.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야. 아유, 나 어리석은 인간이구나. 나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진짜 한심하니까 그냥 몰라. 다 내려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if you call yourself a winner. 근데 만약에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winner라고 부른다면 your mind pulls up all your winning moments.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모든 살면서 정말 조금일 수도 있고 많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모든 winning moment 순간들을 다 끄집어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게 정말 인생에 딱 5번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모아놓으면 꽤 있어 보인단 말이지. 그러면은 you start acting like a winner. Winner처럼 이제 행동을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이야기가 선생님도 너무너무 공감이 되는 게 선생님도 갑자기 좀 일이 좀 안 풀리거나 아니면 뭐 악플? <laughs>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아, 정말 그래? 나 좀 별론가? 이 이야기로 시작하다 보니까 내가 정말 별로였다. 아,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올해 뭐 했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막 끝없이 심연의 우울로 빠져들게 되는 거야. 근데 또 되게 웃기는 게, 그냥 어쩌다 보니까, 나 좀 일 좀 잘 풀리고 오늘 뭔가 좀 잘한 것 같아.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니까, 와, 나 이것도 했고 살면서 이것도 하고, 나 꽤 괜찮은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그게 나는 소름이 돋았던 게 뭐냐면, 1시간 단위로, 와, 정말 나는 똑같은 한 시간 간격으로 그 완전히 상반된 인간의 완전히 loser와 winner를 넘나들었던 거죠. 정말 그때 내가 좀 식겁했다는 거지. 딱 이 지문이 너무 와닿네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자, 그래서 요지는 이미 나왔어요. 그리고 또 보기가 또 한국말로 되어 있어서 쉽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답은 자신에게 하는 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 이 얘기 하고 싶은 거고요. 그렇죠? 자, 우리 나머지 계속 읽어볼게요. In fact, 사실 if you are not getting the results. 자, 여기 또 명사인데 이 주어 동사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묶어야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닫아주고 이렇게 묶으면 무조건 형용사죠. 그래서 당신이 인생으로부터 원하는 결과를 얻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can probably 아마도 어디로 이제 추적이 될 거냐? 어디로 추적이 될 거냐면 to your self-talk. 내가 자신에게 말했던 그 말에게로 원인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what부터 묶어줄게요. 이게 주어죠. 이 what으로 시작하는 문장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따가 구문 시간에 다시 다루고요. 일단 여긴 주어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influences가 동사. 그래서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은 영향을 미친다. 뭐에? 당신이 생각하는 거에. 그리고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영향을 미쳐. 어디에? What you do. 당신이 하는 것에, 당신의 행동에. 그리고 당신이 행동하는 것은 당신의 습관이 되고, 그리고 당신의 습관은 determine, 결정한다. 뭐를? 당신의 운명을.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내 스스로에게 하는 말, 그게 정말 중요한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 일단 체크를 하고요. 이 컨디션이라는 단어는 좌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좌우하다라는 뜻으로 여기서 쓰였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좌우하는, 좌지우지하는 그런 힘을 가진다. 말이라는 것은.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 잠재의식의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아까 추론을 잘했죠. 이끌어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장 분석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구조의 문장이 계속 반복해서 나왔는데 하나만 가지고 왔습니다. 자, what. 정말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 우리 학생들 잘 아실 거예요. 근데 문장 맨 앞에 what이 나왔다.
그러면 뒤에 슬쩍 보는 거야. 뒤에 슬쩍 봤더니 물음표가 없어. 의문문이 아니야. 그러면 이 what은 무조건 주어 역할을 하는 주어 절을 이끄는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what이 의문문으로 쓰인 게 아니라면 기억해 주세요. 무조건 명사절만 이끕니다. 자, 아시겠죠? 이거 기억해? 다른 데에서는 절대 안 나와. 명사절만 이끈다. 기억하세요. 믿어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 불완전하게 나온다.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거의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불완전한 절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자. what부터 묶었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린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니까 동사 앞에서 괄호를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치? 그리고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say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 맞죠? 그래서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은 아니면 무엇을 말하는지가 영향을 미쳐. 그리고 자, what부터 묶어주세요. 끝까지. what은 무조건 명사절만 이끈다 그랬어요. 명사가 하는 역할 뭐죠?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 그러면 여기선 목적어 역할한 거야. 자, 다시. 명사가 하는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데 여기에서는 주어 역할하고 있고 여기에서는 목적어 역할하고 있고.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think 다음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생각하는 것, 당신이 뭘 생각하는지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